창세기100문백답, 퇴적지층 화석에 나타난 격변의 증거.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림, 댓글은 이 사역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김홍석입니다. 오늘은 관찰되는 퇴적지층과 화석이 실제로 진화론 지질주상도를 지지하는지, 노아홍수 격변을 지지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관찰되는 퇴적지층과 화석. 급작스럽게 형성된 흔적. 퇴적지층 속에서 발견되는 화석 생물들은 갑자기 급작스럽게 매몰된 모습인지, 그리고 즉시 석화가 진행되어 당시의 생생한 모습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발자국과 함께 석화된 투구게 화석인데요. 아주 특이하죠? 자신이 남긴 발자국들을 이렇게 가지고 있고요. 또 이렇게 퍼덕 퍼덕 깨, 그죠? 이렇게 버둥거리는 흔적을 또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습들이 온전히 보존된 상태로 석화되어 있습니다. 이건 뭐겠습니까? 걸어가고 나서 자국이 남고 나서 시간이 뭐 한 30분만 흘러도 이것은 없어졌을 겁니다. 왜냐하면 물속에서 지금 바닥인데 얘가 걸어가면 발자국이 생길 정도로 굉장히 부드럽잖아요. 조금만 물이 흐르면 이 발자국 없어질 텐데 이게 그대로 남아있다는 것은요, 이 발자국이 없어지기 전에 갑자기 덮쳤다는 것과 또 갑자기 덮쳤으니까 얘가 뭔가 발버둥 친 모습을 퍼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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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꽥한, 그죠? 이런 모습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이 화석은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것 같죠? 그리고 투구게의 색상을 보십시오. 화석의 퇴적지층의 색깔과 투구게 색깔이 같죠? 동일한 교결 물질에 적셔졌기 때문에 같은 색상을 보여주는 거죠. 발자국은 급작스럽게 퇴적지층을 형성했다. 버둥거리는 흔적은 급작스런 퇴적지층 형성을 말하고 있다. 온전히 보존된 모습은요, 매몰되면서 바로 석화가 시작되었다. 두 개의 화석의 색상은 퇴적지층과 동일한 화석의 색상, 지층 석화 교결 물질에 의해서 석화되었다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이거 지금 물고기를 한 마리, 그죠? 이렇게 다른 화석입니다. 이게 뭔가 이게 먹었는데, 먹으려고 했는데 삼키지 못한 상태로 바로 이렇게 물고 있는 상태로 화석이 됐잖아요. 그럼 이게 어떻게 해요? 갑자기 얘를 덮친 거죠. 이 덮친 게 뭐겠습니까? 퇴적지층이잖아요. 퇴적화가 급격하게 일어났다. 그리고 온전한 모습으로 보존되었다는 겁니다.
예, 이건 분만 중인 익티오사우루스 화석인데요. 이 새끼가 나오다가 지금 그대로 돌이 되어 있잖아요. 이거 아주 온전한 모습 그대로 보존되어 있는 것. 이것들을 보면 갑자기 매몰됐고 그때부터 바로 석화되기 시작했다는 것을 알 수 있게 해줍니다. 예, 수백만 마리의 고기, 물고기가 이 지금 로키 산맥 산에서 <laughs> 발견되죠. 갑작스런 매몰, 온전한 모습의 보존을 보여줍니다. 이런 현상들은 다 어떻게 해요? 노아홍수 격변에 의해서 형성되었다. 화석과 지층. 몽골 고비 사막에서 발견된 싸움 중에 있는 공룡 프로토테라콥스와 벨로시랩터 화석입니다. 둘이서 막 싸우다가 그대로 다 묻혀서 돌이 된 모습들을 보면 얼마나 급작스럽게 퇴적지층이 형성되고 화석화되었는지 알 수 있게 해줍니다. 갑작스럽게 매몰된 이 정말 이 온전한 모습으로 그대로 보존된 잠자리 화석을 보면, 그죠? 잠자리 화석이 날개, 우리 몸 얼마나 부드럽습니까? 보통 이런 상황이라면 묻힌 지 뭐 한 달, 두 달 지나면 다 썩어서 없어지겠죠. 모습 그대로 돌이 되어 있잖아요. 얼마나 급작스럽게 매몰되었고 얼마나 급작스럽게 화석화되었는지 우리에게 잘 보여줍니다. 예, 이건 제가 갖고 있는 이제 삼엽충인데요. 그 모습을 그대로 갖고 있죠. 예, 이 삼엽충 눈처럼 이렇게 보이는, 겹눈처럼 보이죠. 이런 모습이고, 얘는 아마 건드리면 이렇게 똥 이렇게 말아서 이렇게 몸을 뭔가 위험을 피하는 이런 습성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죠. 이 전부 다 온전한 모습들은요, 갑작스러운 매몰과 온전한 모습을 얼마나 석화가 빨리 일어나는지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지층의 색깔과 삼엽충의 색깔은 같죠? 이 마찬가지로 그죠? 지층의 색깔과 삼엽충의 색깔은 같습니다. 예, 갑작스러운 매몰의 증거. 이 해파리가, 심지어 해파리도 동일한 모습을 그대로 보존한 상태로 돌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엄청나게 강하고 전지구적인 격변의 흔적을 우리가 또 찾아볼 수 있습니다. 346마리의 고래 화석입니다. 2004년 지올로지에 게재된 건데요. 페루 리마 남쪽 350km 지점에 1.5제곱킬로미터에 달하는 이 면적의 80m 두께의 규조토 속에 346마리 고래 화석이 발견됩니다. 이게 죽은 고래들이 무슨 얘기를 들려주고 있습니까? 여기는요, 거북, 바다 표범, 물고기 및 나무늘보 육지에 살잖아요. 펭귄 등과 같은 육상 동물들과 함께 뼈 수염 완전하게 보존된 상태로 석화되어 있습니다. 이건요, 346마리 고래들이 거북, 바다표범, 물고기 및 나무늘보, 펭귄 등과 같은 육상 동물들과 함께 완벽하게 보존되어 있다는 것은 엄청나게 큰 격변이었다. 그 고래 346마리가 퇴적지층에 묻힐 정도의 엄청난 규모의 퇴적지층이 갑자기 밀어닥쳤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육상동물이 있다는 것은요, 뭐 육지고 뭐 바다고 할 것 없이 그냥 쓸고 지나갔다. 하나님께서 쓸어버리시니라는 말씀 하셨던 거 기억을 나게 해줍니다. 이렇게 격변적으로 퇴적지층이 형성되었다는 걸 보여주고요. 완벽하게 보존되었다는 건 급격하게 갑자기 매몰되었고 빠른 석화가 일어났다는 증거죠. 이게 지금 미국의 유타주인데요. 여기는 보면 70m 벽에 1000여 개가 넘는 공룡뼈들이 이렇게 매몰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보면 어떻게 해요? 이 공룡들이 그냥 패대기 쳐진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거대한 동물들이 꼼짝없이 당했다. 그만큼 이 격변은 엄청난 규모였다는 것과 또 갑자기 매몰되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수많은 공룡뼈들이 무더기로 매몰되어 있는데 공룡뼈들과 함께 대합족의 화석들도 매우 많이 발견된다. 포유류 화석도 잘 보존되어 있다. 특이한 것은요, 식물 화석들은 거의 없다는 겁니다. 무엇인가 이것들을 몰아갔다. 전지구적인 격변적 거대 규모를 우리에게 상상하게 해줍니다. 네브라스카의 뼈의 동굴이라고 말하는데요. 물고기, 공룡, 맘모스, 코끼리, 양서류, 다양한 6천 마리 이상의 바다생물, 육지생물, 또 이게 식물 화석들이 혼재하고 있습니다. 이것은요, 공룡 맘모스들이 휩쓸린 대격변이었다. 온 땅과 바다를 휩쓴 대격변이었다는 걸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그때 그 얘기를 마치 들려주는 것 같지 않습니까? 이 지금 화석들을 한번 더미 보십시오. 엄청나죠. 전체적으로 생생한 모습이 아니라 뼈로 남아있는 화석 생물들은요, 아마도 혼탁류의 거센 흐름 가운데 부드러운 조직들이 막 살점들이 떨어져 나가서 단단한 뼈들만 남아서 석화된 것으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관찰된 퇴적지층의 규모를 보면요, 미 대륙 중앙부 하암층을 보면 20개 주에 걸쳐서 50만 평방마일에 이르는 이런 순수한 석영으로 구성된 이 퇴적지층을 보여주거든요. 그렇다면 이런 층들은 뭡니까? 만약에 물의 흐름, 강의 흐름으로 퇴적지층이 형성되었다면 도저히 형성될 수 없는 지층이잖아요. 이마만한 규모가 전 지구의 표면을 휩쓸었다는 증거가 되겠습니다. 사층리도 보면요, 혼탁류에 의한 지층 형성에 실험된 증거를 보여주죠. 이 지층이 어떻게 이렇게 쌓여가는 게 아니고 막 옆으로 가면서 아, 퇴적지층이 이렇게 지나가면서 이렇게 쌓였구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잖아요. 그리고 이거 층리면을 보십시오. 면도날로 자른 듯이 반듯하게 지나가는 이 층리면들은요, 퇴적지층이 천천히 쌓인 게 아니고 급격하게 쌓였다는 걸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혼탁류에 의해서 알갱이들이 이게 크기별로 분류되면서 우리 실험에서 본 것처럼요, 수평적으로 형성되었고, 또 이 부분을 보면요, 사층리, 연흔 등 지층이 보여주는 모습들이 다 다르잖아요. 이런 모습들을. 이것은요, 물의 흐름의 속도에 의해서 이런 다른 모습들이 형성되고요. 또 지층의 두께는요, 흐르는 물의 깊이에 따라서, 혼탁류의 깊이에 따라서 얼마나 두껍게 형성되냐가 결정된다는 게 다 실험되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가면서 막 이렇게 지층이 형성되어가는 우리 동영상 실험 봤지 않습니까? 이런 정도 그러면 사층리의 두께라면 어떻게 되냐면요, 이게 혼탁류가 이렇게 흘러가면서 형성되었구나. 그리고 이것은요, 이 두께를 보니까 야, 이것은 70m 이상 수심을 가진 이 엄청난 혼탁류가 흘러가면서 이 지층을 형성했다는 것을 우리가 수치적으로 알 수 있게 됩니다. 탄자니아 남부의 석탄층을 함유한 거대한 사층리인데요. 이 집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게 집들이거든요. 이 거대한 사층리 보면 막 이게 거대하게 흘러가면서 이런 모습, 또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것은요, 물의 흐름의 속도가 달랐다니까 다른 또 모습을 보여주고요. 또 이렇게 빨리 흘러가고 또 천천히 흘러가고 이런 모습 보입니다. 이 수백 미터 수심의 거대한 혼탁류가 지나간 증거입니다. 이거는 강물 같은 이런 흐름으로서 형성될 수 없죠. 전 지구의 표면을 휩쓸고 간 이 증거가 되겠습니다. 퇴적지층과 생물화석의 분포를 보면요, 위에가 퇴적지층이잖아요. 이 맨 밑에 지층을 캄브리아 지층이라고 그러는데 여기에 90% 이상의 화석이 발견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밑에 더 내려가면 원생대, 시생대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거대한 돌덩이입니다. 이 화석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딱 갈라져 있죠. 그러니까 노아홍수 때 형성된 퇴적지층들이고 그 전부터도 단단하게 존재했던 돌덩이, 이렇게 구분이 되어진다는 겁니다. 이런 모습은요, 결국 퇴적지층의 모습은 노아홍수를 지지한다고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늘은 관찰되는 퇴적지층과 화석이 진화론 지질주상도를 지지하는지 성경의 노아홍수 격변을 지지하는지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퇴적지층에서 발견되는 다지층 화석, 퇴적지층 층리면 생물 흔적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